죽은 건가? 뭐야 이거? 브금 왜 이래? 야, 근데 브금은 왜 이래? 브금은 무슨 포도주 한 잔 마셔야 될 것 같은 브금인데? 어? 저쪽에서 색소폰 한번 부르시고요, 한 분 아저씨께서. 어? 피아노도 한번 치고. 야, 격납고 브금 왜 이러냐? 이거 잘못됐나? 격납고에서 대체 뭘 하는 거야? 격납고에 술집도 같이 딸려있나봐. <laughs> 브금 왜 이래 이거? 저거 내가 방금 바꿔야겠다 이거. <laughs> 브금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고? 아, 아저씨! 그만 좀, 색소폰 그만 좀 불어주세요. 쉬세요, 쉬세요. 화장실 갔다 오시고. 그만하셔도 되는데. 다른 데서 얘기하면 안 될까? 우리 자리 좀 옮기죠. 2차 가죠. <laughs> 파동포 개사기예요. 아이씨, 또 나오네. 여기 칵테일 한 잔 주세요. 예, 대화 좀 하게요. 예. 항상 좀 센, 아, 뭐야, 씨. 여기서 이 부분이 들려? 아저씨 그만 좀 부르라고요. 아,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거 아니에요? 아씨. 아니, 중앙작전실에도. 아저씨! 아저씨, 잠도 안 자요. 가서 주무시라고요. 아, 이분도 18만 년 같이 가야 돼. 너무 열심히 일하셔. 예. 아, 분위기 좋고요. 저는 칵테일 한 잔. 맨날 마시던 걸로. 작전하는데 왜 이 노래가 나오지? 이번 할 게임은 실제로 프랑스에서 그림을 실제로 그려가지고 파는 게임입니다. 처음에 뭐 그릴까요, 여러분들? 첫 번째 그림이 중요해. 팔아야 되니까, 돈을 벌어야 되니까, 배고프니까. 어? 아, 이거 안 팔릴 것 같은데?
뭐 지망생이셨다고요?
<laughs> 아, 마우스잖아. 마우스로 그리려면 힘들어요, 여러분들. 일단 돼지 그려서 한번 팔아봐, 일단. 어? 귀여운 돼지. 어, 손님 온다. 손님! 돼지 그림 하나 사가세요. 손님 왔어. 빵 들고 있는데? 이거 하나 사가세요. 핑크, 리얼 극혐. 뭐야? 뭐야, 한글 패치 왜 이래, 이거? 공식 한글 패치 아니야? 채팅인 줄 알았네. 아니, 안 살 거면 나가라고! 이거 예술을 못 알아보는 사람 보소. 색들이 너무 정신없다고? 색 세 개입니다! 아니, 색 세 개인데 뭔 정신이 없어. 안 살 거면 그냥 말지, 말이 많아. <laughs> 뭐야, 이씨. 아이고, 왜 페인팅하는데 열정이 없어? 뭐야? 열정이라니. 아니, 남의 지금 예술혼을 지금 평가하는 거 보소? 여기 왜 이래? 프랑스 맞아요, 여기? 예술의 나라 프랑스 맞냐고. 진짜 어이 없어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. 예술처럼 그려야겠다, 그냥. 진짜 본실력 드러낼 수밖에 없네요. 아, 진짜 짱나, 씨, 메이.
나를 열받게. 야, 윈스턴 어딨어? 나를 열받게. 너 안 됐어. 너 한조, 너 활 부러뜨릴 거야. 너 라인하르트 기다려라. 거기 조그만한 사이로 엿보면서 <laughs> 이거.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니, 어떻게 나오는 거냐고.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빨리! 아, 빨리 나오게 해줘. 빨리. 자기 싫다고. 자고 일어나면 다 찾았을 거니까, 사람들. 어떻게 하는 거야? 빨리 알아봐줘. 아, 누가 빨리 알아봐. 손놀이 다니는 사람 없냐? 아, 빨리 알아봐 달라니까. 여기서 이러면 안 된다고? 오늘은 그만 쉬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다고? 안 해. 아, 문 닫았어. 문 열어줘. 어이구, 시사지 기라고. Hey, come on! 들어와. 나와. 영태야, 제발 좀 나와. 어? 방 밖으로 나와. 어? 밖에서 엄마랑 마트도 가고 장도 보고 해야지. 영태야!
28일에 군대 가요.
아! 됐다, 문 열었다. 나와, 영태야. 아, 엄마 걱정이 많다, 영태야. 안 나오면 여기서 쏜다잉. 나왔다. 아! 아! 안 돼요!